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물류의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 시장의 변화 속에서 대한민국의 성장과 함께 발전해온 핵심 동력 물류, 그리고 물류 선진화의 주역으로 묵묵히 그 역할을 해온 화물 운전자. 여러분이 쏟아온 땀방울과 열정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움직입니다. 더 나은 내일을 위한 동행. 전국 화물자동차 공제조합이 함께하겠습니다. 화물 운송사업자 보호와 사회복지 구현 이념 아래 운전자들이 안전운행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상의 서비스를 해온 화물공제조합. 사고 발생 시 신속보상 시스템을 구축하고 낮은 분담금으로 경제적 부담 완화, 획기적인 비용 경감으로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주는 신차 구입자금 대출보증 사업 실시, 운전자 자녀들이 학업에 매진할 수 있도록 매년 20억 원의 장학금 지급, 더불어 교통사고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고자 다각적인 사고 예방 캠페인 연중 실시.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대한민국 경제 발전과 성장의 원동력이 되어온 화물자동차 운전자. 그 놀라운 저력 뒤에는 수많은 열정과 땀방울이 함께했기에 가능했습니다. 우리의 열정은 세계로 향하는 길이 되고, 우리의 열정이 모여 선진 물류산업의 가치를 높이고, 우리의 열정을 나누면 더 나은 내일이 펼쳐집니다. 열정으로 하나된 오늘, 더 큰 미래를 위한 도약. 눈부신 역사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롭게 시작됩니다.